확실히 LPL 팀들 까다롭다 생각하고
단장님한테 전화하겠습니다. <laughs> 롤드컵 기간 때는 아무래도 여러 팀들이 오다 보니까 좀 많이 다양한 약간 다양한 픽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당시에 가서 스크림을 좀 해봐야 어떤 메타가 될 것 같다.
네. 음.
그 팀마다의 해석이 다 다를 거기 때문에 그때 가서 저희 팀의 해석도 중요할 것 같고, 네, 당장 이제 메타가 어떨 거라고 예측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
네. 음.
네.
음.
엄청 이럴 거다라고는 당연히 예상 못할 것 같고요.
네.
그래도 뭐 하나 예를 들어서 추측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십이 점 일사랑 일오 당장 패치 버전에서 좀 고승률을 보였던 챔피언들 같은 경우는 뭐 조금씩 손질 당해서 좀 너프를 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게 뭐 아지르가 될 수도 있고 사일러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제리나 시비르가 될 수도 있고 뭔가 좀 이런 일사 일오 둘 다 약간 좀 조-, 많이 기용됐던 챔피언들이 좀 더 위주로 너프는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네. 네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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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LCK 팀들도 항상 뭐 견제가 되고, 그렇지만 이제 해외 쪽으로 눈 돌리자면 이제 저는 LPL 팀들이 다 어느 정도 개개인 특색이 있고 다 다양하게 강력하다고 생각해서 LPL 팀들 자체가 좀 다 경쟁
음. 네.
음.
의식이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저도 어, 일단은 LCK야 한 일 년 내내 해봤고 좀 더 익숙한 감이 있다 보니까 어, 그렇게 크게 걱정되진 않는데, 네, 확실히 LPL 같은 경우는 이제 리그 경기만 봐도 와 진짜 너무 어, 이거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이 이런 경우가 많고, 또 한편으로는 어, 아, 이거를 좀 뒤집어지네?
네. 음.
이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사실 전자가 더 많았어가지고 확실히 LPL 팀들 까다롭다 생각하고, 그리고 또 LPL이 어차피 사 번 시드까지 있잖아요.
음. 네. 네.
예를 들어서 주변에 저한테 LPL 누가 제일 힘들 것 같아? LPL 팀들 중에?
네.
그러면 쉽게 한 팀을 꼽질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다 경쟁력 있는 팀들이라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제일 경쟁, 어, 경계되는 팀인 것 같습니다.
음.
리그?
음.
네.
어, 이제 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팀 한 팀이 약간 좀 먼저 주도적으로 메타를 만들어 놓으면 좀 따라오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, 롤드컵 같은 경우는 분명히 어, 그런 메타를 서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들이 잘하는 걸 좀 많이 하려고 할 것 같아서 좀 여러 가지 많은 조합 좀, 좀 연습해야 될 것 같고, 그때 가서의 패치 분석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아. 네. 음. 음.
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앞선 패치에 따라서 이제 챔피언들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챔피언, 어, 이땐 이 챔피언은 그래도 자주 나올 것 같다, 이런 게 분명히 있을 텐데, 이제 그런 챔피언들을 선수들 입장에서, 전 선수 입장에서는 어, 숙련도를 좀 올려놔야 롤드컵 가서도 바로바로 기용할 수 있고 밴 픽에서 손해를 안 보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걸 좀 중요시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네. 음.
전략까지는 아니지만 저희 항상 연습 서머 때나 스프링 때나 연습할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어 이제 어 우리가 잘하는 조합을 많이 갖춰놔서 어 결국 롤드컵이라는 무대에서 잘해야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미리미리 연습 많이 했다고 생각해서 어 이번 롤드컵도 좀 가서도 되게 침착하게 빠르게 이제 메타 파악을 한 후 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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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이게 사실 공약이 좀 조심스러운 게 어 아무래도 계속 공약을 하다 보면은 또 <laughs> 너무 하는 게 당연해질까봐, 또 그리고 감독이 공약을 해봤자 뭐 사실 서, 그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은 언제나 선수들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된다 생각해요.
어.
선수들의 공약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뭐 선수들에게 뭐 선물로 뭐, 뭐 우승 목걸이를 하나씩 해주겠다.
네. 와.
금목걸이를.
<laughs> 아, 동빈이 형 정도면 네, 가, 가능한
뭐 아니, 뭐 아니, 우승 반지를 하나씩 맞춰주겠다라든지 뭐 어떤 이런 거.
좀 가능하긴 한데 그 군, 군번 좀
음. <laughs>
어떤데?
뭐 어떤, 어떤 그런, 그런 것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.
<laughs> 아,
네.
그러니까요.
사실 공약이란 게 이제 본인이 걸기가 좀 상당히 민망하고 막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.
네.
아, 그거 지금 추천해달라는 느낌으로 추천.
어.
<laughs> 왜?
네? 아, 그 말, 아, 저는 알아서 잘 빠져나가겠습니다.
뭐 괜찮겠어? 나 다음에 넌데? 어.
<laughs>
왕호 선수 공약인데 이제 왕호 선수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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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추천하는 건
아니, 잠깐만. 아니, 감독님 공약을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
왕호 선수는 이제 그 스팀 게임 같은 걸 좋아하니까 롤드컵 우승을 하게 되면 약간 켠김의 왕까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뭔가
어. 음. 음.
오.
하나 했으면 딱 좋겠네요. 게임은 차차 추천받고.
뭐, 뭐 당연히 그 정도야 당연히 그것도
네.
와우.
가능하고요. 이제 저는
음, 음.
공약.
어, 이럴 때 이렇게 뭔가 공략 이런 약간 선수가 고- 약간 조금 곤란할 수도 있는 이럴 때 아까 사제지간이라 하지 않으셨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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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
예.
사제지간에 표현을 하죠.
또 이제 이 스승님께서 이제 또 아, 제자를 보호하듯이 좀 큰 걸로다가 해가지고 좀 더 제가 부담이 덜하게 이렇게 좀
다른 데는. 음. 음. 아.
아, 저는 이제
해주셨으면 좀 그렇게 하는 게 좀 멋있는 모습, 모습인 것 같아요.
네.
제가 생각하는 사제지간에서.
감독님부터 해달라는 거네요. 감독님부터.
단장님한테 전화하겠습니다.
<laughs>
뭐 그냥 탈색 한번 하시죠 그냥 그런 거. 그 빨, 빨간 머리.
아이, 그런 거 안 좋아해 이제. 뭐 탈색 뭐, 뭐 우승하고 나서 탈색하면 누가 좋아해?
그럼 뭐 감독님
아, 그,
야, 그런 거 지켜드려야지.
가, 감독님 지금 나이 때 타, 탈색하는 거 큰 리스크입니다.
응.
이거 진짜. 이거 탈모 생각하면 저희
그건 맞네.
젠지 색깔로 탈색.
아 그러니까요.
와, 어? 사장님 센데?
<laughs> 알록달록.
잠깐만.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제가 한 게 아니라 여기 기자분이 하신 거.
아,
야, 그럼 저희 선수들한테 뭐 이렇게 사주시는 걸로 하시죠.
자, 네. 그, 아, 그거 제일 깔끔하고 좋다.
예, 선수들이 고생 많이 했으니까, 예, 그날 이제 우승하는 날에, 예, 먹고 싶은 거 있으면, 예,
네, 선수들 고생 많이 했으니까. 응.
그러니까 크게 회식.
예.
한우 회식?
어느 회식 언제든지 뭐 시키면, 예,
뭐 술이든 뭐든 그냥 회식이니까 뭐든 다
응.
일 회권, 일 회권, 예.
회식 일 회권.
회식 일 회권.
어.
응원해주는 팬들 백 분에게 커피 쿠폰 쏩니다. 이런 거?
아, 그런 거 할 수 있죠.
우승.
아니 너무 약한 것 같아요.
예.
아, 그럼
너무 약한가?
네, 동빈이 형.
감독님 킬링 보이스.
킬러, 킬러신 것 같은데.
<laughs> 와, 아, 롤드컵 우승인데.
롤드컵 우승인데.
네, 긴 시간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